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정회로 바뀌었네요.
아 저희 <laughs> 청정회 맞긴 해.
왜지? 내가 있는데?
어, 우리 우리 저번 주에 좀 고생을 했어.
네?
곧 니나브 랭킹 어디까지 삼 위였던 내가 있는데.
몇 렙이에요? 와, 천오백구십사야? 뭐야 이거?
천오백구십.
에? 지금?
아,
와, 나-
와, 오리 십강이네 방금.
음, 저 정보기 한 번만.
어! 붙었다!
아니 깎으셨어 십육 도.
아 맞아, 십육 도 깎으셨다던데?
와.
여기도 리버스네요.
소영님.
비싸. 네.
우리 우리 돌을 이제부터 리버스가 아니라 우리 돌이 진짜 좋은 돌로 하죠. 저희가 정하죠.
우리 돌이 좋은 돌이죠 진짜.
앞으로 저희 반대가 리버스입니다. 저희가 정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뭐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로스트아크 블레이드 일 위, 이 위가 정한 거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어요.
아.
네.
언제부터 언제부터 일 위가
어, 프리님 그럼 에스더도 에스더도 가시나요?
에스더요? 마음만큼은 에스더입니다 제가.
프리님 만렙 찍으시게요?
아니 당연하죠.
언제까지 찍으실?
레벨 역전되는 거 아닌가?
오늘은 빨리 깨버리죠.
저 공부하고 왔어요.
하죠.
오, 공부한 프린.
음.
그럼 내부 기대해봐도 되나요?
뭐야, 내부도 가나?
저 걔만 공부 안 했습니다.
아.
아, 하필 안 한 애가 개가 개였구나.
당연히 아닐 줄 알고. 나는 칠천 뜨는데 소영님은 사억 뜨고 있겠지?
삼, 사억.
부럽다.
아 프린이 그 버스트가 아니라 잔재야?
나 잔재야.
괜찮아요. 너프 당할 거예요.
<laughs> 제가 제가 뭐가 됩니까?
괜한 걱정하고
두 손 모아 기도해야겠다.
다 됐음, 다 됐음.
구슬 터지는 거 조심.
Good good.
어?
아.
아.
어? 아니 소영
어?
아니, 아니 이런 이런 거에 치면은
야, 지금 기회다.
아니 소영님 오늘 과제 하신다고 힘드셨나?
아.
컨디션
바로해서. 아.
네.
지금이 소영님을 뛰어넘을 기회다.
그 위에 표시가 없어질 때 나오시면 되는데.
<laughs> 쉽지 않네요.
어 나이스. 어
와.
와.
네. 어 어.
어.
어 그래 선멸차다.
죽은 소영님보다 내가 미치네. 오케이 만원.
와.
공짜야.
어.
이 정도로 어 이거
너무 달아요.
이렇게 많이 준다고?
어, 회장님이 오셨네.
이거
나 커.
만골.
육관문까지 삼만 골인가?
어디 어디 봐봐. 어 언니 너무 섹시하다.
어 미로다.
네. 어우 멀어.
어 끌려갔다.
아니 이게
어우 어우.
잡았나?
아니 근데 이게 왜 걸리지?
아 잠깐만요. 포션 오빠 미안해.
까비.
아니 소영님, 아니 소영님 십육 돌 깎으셨다는데 오늘
여기서 또 다혐이. 얼마나 과제가 힘들었으면.
말로 하세요.
심리학이시네.
미션 미션 받은 거 아니죠?
아, 아,
소영님 제가 알려드려요 블레이드.
엔드님?
알려줘.
엔도가 죽였네.
아, 가드가 미.
아,
카운터 절대 안 치지.
근데 블레이드는 카운터 좋은 편인가요?
블레이드 카운터 안 쳐.
아,
나쁘진 않아요.
있는 있는데 안 쓰는 건가?
소형 피셜 카멜 딜러는 카운터 치는 거 아니다.
아, 제가 아, 제가 그랬어요?
근데 치기 그냥 막 붙인 것 같은데.
아니요, 그냥 뭔가 그냥 해봤어.
<laughs> 본인 사실 프린피셜임.
저런 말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이름 막 갖다 붙이는 거 아니야?
두 명 죽어도 상관없죠.
소, 소영님 죽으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어?
절대 안 죽으시지.
소영님 뭐 해드릴까요?
네.
아,
근데 우리 우리 파티 피가 완, 완전 광기 파티긴 해.
소영님 돌 깎으시느라 골드 좀 많이 쓰셨나 보네.
이백육십만 원 써가지고.
아, 어.
와, 많이 쓰긴 했다.
아니 근데 소영님 그 백만 골 모으기 막 하시다가 오늘 막 보, 보니까 백만 골 사셨다는데?
백만 골 모으는 방법. 화폐
백만 골 질렀어요.
명쾌하네.
들어가야 돼요.
현질한다 약간 이런 거.
음.
죄송한데 달걀 좀 많이 만들게요.
쌀 좀 해야 됐어요, 이제.
아, 소영님 쌀? 아,
블레이드.
진짜 얼마나 힘들게 한 거야.
나랑 이제 좀 통하시네. <laughs> 대화가 되시네 이제. 쌀 중요하지.
이거.
어, 뭐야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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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 근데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죽었어,
아이고.
아 맞다.
아.
이거 바형 제조 이거 <laughs> 바형 제조.
바형 제조.
아, 진짜 왜 이러지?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맹모님 좋다.
맹모닝 시켜야
어, 어, 어.
큰일 났다.
우리 청정회인 거지?
소영, 소영님 화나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지금 눈물 흘리시는 중.
맞아. 어떻게 면전에다 대놓고 화났다고 말을 하겠어.
아니 뭐 십육 돌 깎았는데 오늘 뭐 하루 종일 하셔서 기분 좋은 거 아니야?
기분 좋아요.
어,
십육 돌 제일 어.
이번에 성공.
가자. 아 당연 당연 당연.
큐브 좀 보고 싶어요.
전용대.
알겠습니다. 자중하겠습니다.
어, 눈치 주는 것 봐.
어, 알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갈증 리퍼 화이팅.
아니 선생님. 하잖아요.
일 좀, 일 좀 X.
가능합니까? 나이스.
와, 백만, 백만.
조심하세요. 저 다섯 줄 한 방에 나갈 수도.
아 맞다.
오,
아, 맞다. 말해주셔야 돼요.
칼, 칼들이 없어.
아, 네네네. 지금 나가 씁니다.
아,
저 씁니다.
살살 넣으시면서.
씁니다.
아.
네, 나, 나, 아, 어, 잠깐 이 정도구나. 야,
어, 잠깐 창문 깨져, 깨져.
안 돼요. 나이스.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번보다 빠르다.
저번에는 육관문에서.
저번에 이틀 했잖아요.
아, 맞아.
제가 있잖아요.
역시.
적당한 긴장감이 깃들여져서 좋네요.
<laughs>
어, 딜 세다.
센 거, 센 거 참으세요, 슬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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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소영, 소영님 참으래요.
네네, 내가 참았어요.
지금 소영님이 딜 못 넣을 때 내가 넣는다면? 잔열.
넣을게요. 어차피 될 거지.
어, 뭐라 하셨나요?
그만.
한 번만.
아, 어, 그만.
어.
제 바드, 바드요, 바드.
뭐야?
뭐.
이거 프리님이에요. 프리님이에요. 지금 저 아니에요.
아, 이거 블레이드 이 녀석들.
왜, 뭐 했어? 아, 딜하지 말라고? 아.
이제
모르는 척 하는 거 봐라. 얘.
십일부터 쭉, 십일부터
네, 십일 먼저 갈게요.
쭉. 네.
같이 갈게요.
어, 어, 어.
아.
저거는
어, 내 치적.
파이팅.
없다.
조심 조심. 어, 내 힐.
누나 행복해?
아, 이거 너무 느린데 질량 증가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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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네.
나이스.
그럼 리 하죠.
십육 돌 소영님이라면?
네.
소영님
아,
이건 빨리 리프트 하죠.
갈망 먹고 싶어서.
느려서 못하겠다.
나는 일 파티 아직 하울링이랑 갈망 살아있.
되긴 하죠.
또 내 친구라고 또.
아, 어,
어? 어, 저게 죽어? 내 치적 시너지.
아, 소영님 죄송합니다. 치적 녀석이 아, 죄송합니다.
안 더워지네요 갑자기.
근데 소영님이 피부 죽자마자 내 치적 이래가지고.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뭐지?
같은 같은 팀원도 아니고
네.
치적 치적 그죠.
치적 치적 정도까지는 괜찮아. 갈망이 심각한 거지.
음식이 생각나네.
어, 많이 본 거야. 어디서 많이 봤어.
메인 딜러들은 저렇게 인성이 다 터진 걸까?
익숙합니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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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저 저 저.
자료를 아무나 먹는 게 아니네.
저렇게 해야지 먹는 거야.
진짜 짜야 돼요.
배웠다.
프리님 배웠대.
돈다. 두 번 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아, 네. 내 시너지.
저 엠비티아이 녀석 공감 못하는 녀석.
가짜 스피치.
계속 부식 잘 묻히고 있었어.
소연이 걱정 마세요. 갈망은 있어요.
아, 네네. 갈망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 들껐다 저.
오케이. 우선은 지금 때려도 되긴 함.
안 살 것
소영님 반피 소영님 반피 소영님 반피.
물약 먹. 아이 쌀. 아이씨 녀석.
다주가 아이쌀 이러는 거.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너무 진심이었다 근데.
줄 줄 알았어요 저는.
잠깐만. 나 오늘 쌀 소형 배우고 갔다.
지독하게 해야 복구할 수 있어. 통장에 지금 지독하게 해야 돼요.
백만 골을 모으려는 사람.
어, 진짜 지독하다 지금. 너무 지독하신데.
너무
다르다.
어, 너무 쌀을 아꼈나 이거. 물약이 일곱 개나 남았네.
어.
열한 시.
<laughs> 알았어.
근데 아까 반피 때 참은 거야? 지독하다 지독해.
진짜 지독하다.
지독하다 백만 골에.
이거 하나-
아니 소영이 킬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네?
열한 시.
<laughs>
열한 시.
이게 진짜 사람이
사람이 변했어요.
어 저렇게
돌 때문에 어떻게 저래.
아, 근데 많이 쓰시긴 했네.
가까이서.
돌보니까.
응원 응원 응원
응원
어, 파대. 나이스.
바로 만 원.
어? 만, 만 원 같은
만, 만 원이라 하고 천 원에 가져가.
아, 나 너 실수했다.
아, 이거
만 원.
아, 역시 역시 누나 눈치 쩐다.
어, 오케이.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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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야. 진심 잘 불러. 장난이야.
맞아, 개 무섭다, 주다 형.
역시 원조 쌀은 다른가?
아니, 님들.
역시 스승님.
아니 아, 아 역시 아니 잠깐만.
역시
아니야, 내가.
배우겠습니다.
어, 한수 배우겠습니다.
와.
네네네네.
네.